여전히 복잡한 식의 인수분해입니다. 특별하게 공통인수가 있는 문제도 아니고 다시 다 전개를 해야 되겠죠. 자, 정리하면 a제곱에 b가 되고 괄호 플러스 다 정리합니다. a, b제곱에 그 다음에 마이너스 b제곱에 c가 될 것이고 이렇게 정리하니까 마이너스 bc제곱이 됩니다. 이렇게. 그 다음에 또 정리하면 마이너스 c제곱에 a가 될 것이며 플러스 ca제곱이 됩니다. 자, 이렇게 다 정리한 다음에 차수가 낮은 한 문자로 내림차순 정리할 건데 a도 2차고 b도 최고차항은 2차고 c도 그렇습니다. 맞죠? 다 똑같은 거니까 a에 관해서 정리하겠습니다. 쌤은 여기 a제곱이 있고 여기도 a제곱이 있죠. 묶어내니까 b 더하기 c 요놈의 a제곱이 됩니다. 자, 그 다음 a가 있는 항이 여기도 있고 여기도 a가 있는 거죠. 묶어내니까 b제곱 마이너스 c가 됩니다. 더하기 b제곱에 마이너스 c제곱이 되겠네. 그놈의 a가 될 것이고 그 다음에 나머지 마이너스 bc, b제곱의 c에 그 다음에 마이너스 bc제곱이 됩니다. 이렇게. 자, 이렇게 하나의 문자에 대해서 내림차순 정리하면 각각 항이 지금 3개 있는 거지. 공통인수가 있든지 또는 상수항이 인수분해 될 건데 공통인수가 있는 케이스입니다. B 플러스 C의 인수가 다 보이죠, 여러분들아? 요놈 인수분해 하니까 B 플러스 C, B 빼기 C 이렇게 인수분해 되고 요 부분도 상수항도 마이너스 BC로 묶어내면은 그렇죠? B, 요 B가 남고 플러스 C가 남습니다. 이렇게 해서 B 플러스 C라는 인수가 나옵니다. 자, 그래서 결국 공통인수인 B 플러스 C로 또 묶어내겠죠. 이렇게 B 플러스 C로 묶어내면 자, 제일 앞에는 A제곱이 남고요. 두 번째는 B 플러스 C로 묶어냈으니까 B 빼기 C가 남네요. B 빼기 C에 A가 남습니다. 이렇게. 요 놈은 B 플러스 C로 묶어내면 마이너스 BC가 남고 이게 또 다시 인수분해 되죠. B랑 C랑 곱하는데 요게 마이너스면 곱하면 마이너스 BC가 되고 두 개 더하니까 B 빼기 C가 되고 요 놈은 A에 관한 2차식이니까 요렇게 인수분해 되는 거잖아. 그렇죠? 결국 답은 뭐가 되는 거지? A 플러스 B 요렇게 요놈 그 다음에 B 플러스 C 요렇게 그 다음에 A 빼기 C 요렇게 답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. 이게 인수분해 되는 거죠. 자, 그 답을 찾으러 가면 되겠습니다. 자, 1번은 A 플러스 B, 1번은 답이 아니고 2번이 내가 원하는 답이 되겠죠. 맞죠? 2번이 똑같습니다. 답 2번이.